팔월 십사일 날, 어, 이삿짐을 옮겼습니다. 예, 근데, 어, 계속 누적된 <laughs> 피로 때문에, 어, 이삿짐 옮기는 당일날은 제가 좀 늦잠을 좀 잤습니다. 그래서 조금 한 사십 분? 뭐 한 시간? 그렇게 좀 늦게 나왔는데, 이사를, 어, 하시는 분들이 아, 이 전문가들이시다 보니까 그 많은 짐을 제가 봤을 때는 많아 보이더라고요. 그 짐이. 예, 일 톤 트럭 세 대 분량. 예, 근데 한 대는 이렇게 좀 탑이 높은 일 톤 트럭을 개조해 가지고 높이 많이 쌓을 수 있는, 음, 그런 트럭이 왔고, 근데 뭐, 뭐 그냥 세대 차를 그냥 뭐 옆집 화분 나르듯이 그냥 쭉 해서 <laughs> 예, 뭐 거의 한 시간 채 안 걸리고 이 층에서 그 많은 짐을 다 내려서 차에 다 싣고, 어, 가져다 주셨습니다. 예. 그 내리는 게 쉬운 일만은 아닌데, 어, 업으로 하시는 분들이시지만 굉장히 그 성실하게 해주셔서 감동을 했습니다. 어, 천장 도배해 주시는 사장님 내외분들도 며칠 전에도 오시고 어제도 오시고 이제 주변에 오셨, 근처에 오셨다가 커피 한 잔 마신다고 오셔가지고 인사도 하고 반갑게 얼굴도 뵙고 했는데, 어, 그분들도 대단하시죠. 천장해 주신 그분들도 참 대단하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, 이 이삿짐 사장님들은 진짜 대단합니다. 그래서 개인정보 유출이라고 뭐라 하실지는 모르겠지만 <laughs> 제 영상에 전화번호를 그냥 올려놨습니다. 명함을 올려놨습니다. 아, 진짜 어, 감동했습니다. 개인적으로. 예. 전문가들이라는 냄새가 확 그냥, 예. 그러니까 뭐 이렇게 쉬엄쉬엄 하는 게 아니고 그냥 후딱 해 놓고 그냥 쉬는 거죠. 마감을 해버리는 거죠, 업무를. 예. 질질 끌지 않고 그냥 한 방에 그냥 쫙 몰아서 해버리고, 예, 업무를 끝내는 아주 시원시원한 스타일이었습니다. 예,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었고, 예, 일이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제가 그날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뭐 영상 촬영을 할 엄두를 못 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 그래서 그날 자료는 없습니다. <laughs> 예, 그리고 십오 일 날은, 어, 하루 쉬었죠. 예, 몸이 너무 안 좋아서, 예, 나이를 먹어서 그런지 하여튼 굉장히 힘들어서 하루 쉬었습니다. 그리고 십육 일 날인가요? 예, 이 영상이 이제 십육 일 날인데, 어, 짐이 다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는 정리정돈, 어, 모든 물건들을 적재적소에, 예, 잘 정리를 해놔야죠. 그래야지 일할 때, 영업을 할 때, 예, 빨리빨리 물건을 찾기가 쉽죠. 음, 근데, 어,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저는 <laughs> 카페에 필요한 집기나 물건들보다는 그냥 제 개인적인 위주의 물건들이 너무 많아서 하여튼 이거 정리하는데 하여튼 반나절 이상이 걸렸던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뭐 목재 도구들, 공구들, 목공 관련된 것들, 뭐 전기 관련된 것들, 그 다음에 시멘트, 뭐 바닥, 그죠? 뭐 그런 거 관련된 것들, 그렇게 구분을 해서 하나하나씩 지난 몇 년 동안 다 흩어져 있던, 어, 뭐 이 박스에 있다가 이 박스에 뭐 저게 있고 저 박스에 뭐 이게 있고 막 섞여 있다가 드라이버 찾으려면 그래서 뭐 박스를 몇 개를 열었다 닫았다 했어야 했죠. 예, 그런 것들을 이제 다 통일시켜서 정리를 하느라고 시간이 무척 오래 걸렸습니다, 이날. 예. 그리고, 어, 구부, 구획을 나눠 가지고, 음, 아주 타이트하게, 예, 물건들을 다 몰아서, 어, 하여튼 정리를 했습니다. 예, 그렇게, 음, 공간을 확보를 해두고 난 뒤에, 어, 카페 관련 집기들이 또 이제 들어와야죠. 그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언급한 것처럼 저희는 그 가격이 비싼 물건이라기보다는 부피가 큽니다. 대부분. 어, 플라스틱 컵, 일회용 컵이라든가 뭐 종이컵 그런 것도 이제 사이즈별로 뭐 오십 개 단위, 백 개 단위 살 수도 있지만 보통 이렇게 좀 넉넉하게 사죠. 예, 박스 단위로 사게 됩니다. 그 다음에 뚜껑도 필요하죠. 뚜껑도 사이즈별로 다 사야죠. 리브도 다 있어야 되죠. 뭐 그렇다 보면 실제로 공간을 굉장히 많이 차지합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어, 이 카페 손님이 보는 공간, 어, 뭐 카운터라든가 주방이라든가 이런 쪽에 적재를 해 놓을 수도 있지만 저희 카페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공간을 별도로 마련해 두지 않고, 어, 그런 게 싫어서 이제 창고를 넉넉하게 공간을 만들었기 때문에, 예, 이쪽에다가 이제 다 정리를 해 두려고, 음, 하나씩 정리를 좀 했었습니다. 그리고, 어, 지금 봐도 사실 공간이, 창고 공간이 저희는 좀 많이 부족합니다. 그래서 뭐 막 또 이 앵글 말고, 어, 사면이죠. 지금 창고에는 네 개의 면이 있죠. 그 면의 중간중간에 공간 있는 데마다, 예, 까치발을 달아갖고 선반을 달아가지고 그 위에 물건을 막 적재해 놓고, 예, 거의 뭐 아수라장이죠 지금, 예, 창고는. 근데 그렇게 정리를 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일이 바쁠 때, 어, 업무에 대한 피로도가 상당합니다. 예. 물론 뭐 저희 카페는 뭐 손님이 줄을 서서 음료를 주문을 하고 뭐 <laughs> 그럴 일은 없죠. 예, 그렇지만, 어, 다른 카페들 같은 경우 손님들이 많을 때, 어, 갑자기 뭐 컵을 아무리 준비를 많이 해놔도 손님이 몰아 닥쳐서 물건을 막 소진하다 보면, 어, 급하게 막 필요해야 될 때가 많이 있죠. 예, 그럴 경우 물건 위치가 정확하지 않으면, 어, 서로 스트레스입니다. 예. 손님들은 계속 적체 밀려오죠. 예, 물건은 어디 있는지 찾기 더듬더듬 거리려면은, 어, 뭐 매니저님 뭐가 안 보여요, 뭐가 없어요 그러면 또 거기 쫓아가 봐야 되죠. 이러면 서로 스트레스죠. 예, 그렇기 때문에, 어, 적당한 위치에, 예, 배열 그 창고에 물건들을, 어, 보관하는 거는 상당히 중요합니다. 음. 그리고, 어, 창고에서 또 직원들이 쉴 수도 있죠. 예, 뭐 운영자도 마찬가지죠. 예. 어, 하루 종일 거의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을 특히 뭐 운영의 묘가 있겠지만, 예, 직원들도 좀 쉬어야 됩니다. 예, 그리고 사장님도 좀 쉬고 개인 공간이 좀 필요하죠. 예, 그렇기 때문에 창고 공간도, 어, 홀 못지않게 상당히 중요한, 어, 공간이고 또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아휴, 창고 정리하니까 하루 다 갔어. 어휴, 어휴, 지겨워. 어, 너무 힘들다. 고생했어.